추석 연휴를 앞둔 토요일 수원에 다녀왔다. 처음에는 행주대교를 갈 생각이었는데 행주대교는 전국 일주를 시작하면 가게 될 곳이라 다른 곳에 가고 싶었다. 네이버에 서울 근교 가볼 만한 곳을 검색했는데 수원 효원공원이 떴다. 그렇게 수원으로 향했다. 몇 달간 안 하던 야근을 요 근래 했더니 피로가 누적된 탓일까? 몸이 천근만근이었다. 이렇게 잠깐 하는 야근도 힘든데 예전에는 어떻게 한 달에 삼십 시간씩 하고 그랬는지. 그만큼 야근을 개의치 않던 내가 왜 지금은 야근을 일 분도 하기 싫어진 건지 참 모를 일이다. 여하튼 무거운 몸에 가지 말까 싶었지만 이날에 집에 있으면 더 우울할 것 같았다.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고 물을 챙기고 짐을 챙기니까 들뜨기 시작했다. 가지 말까 망설였던 사람이 맞나 싶었다. 탄천 자전거길로 빠져 페달을 힘차게 밟기 시작하자 언제 피곤했냐는 듯이 피로는 사라지고 설렘과 간질간질한 행복감이 스멀스멀 올라왔다.
와, 이 오전 아홉 시도 안 됐는데 해가 이렇게 강하구나. 여기 지금 탄천인데 물소리가 너무 좋아서 잠깐 멈췄어요. 아, 날이 조금 춥다 이랬는데 달리기 시작하니까 몸에 열이 나가지고 지금 날씨가 진짜 자전거 타기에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아, 날씨 오늘 진짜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
수원 방향 탄천길은 처음이었다. 물론 많은 곳들이 처음이기는 했는데 그동안 간 곳들도 다 아름답다고 생각했지만 이 길은 그 중에서도 경관이 빼어났다. 탄천에 조류들이 많아서 찾아보니 탄천 자체가 생태 보전지역으로 지정돼 있기 때문에 희귀조류를 볼 수 있다고 한다. 그래서 그런지 집 근처에 이런 길이 있다는 게 놀라웠고 길이 영화 속 한 장면들처럼 비현실적이었다.
저기 보이시나요? 저쪽에 엄청 고귀한 새가 저기 앉아있어요. 와, 너 뭐냐? 멋있다. 일광욕 하는 건가? 더울 것 같은데. 와, 여기가 생태 보호종들이 많나 봐요.
I never felt tomorrow closing in this fast. Oh, I guess time's in a rush.
지금 계속 일직선 길이 나오고 있는데 아까처럼 막 볼거리가 있는 게 아니어서 이 길은 약간 지루하긴 하지만 그래도 산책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렇게 아침 오전을 즐기는 것 같아서 나름 재밌어요.
Leaves are falling down, but at least they grow back while I'm on a one-way track. Now I know what it means to grow old.
이 제가 배낭을 메고 나왔는데 등이 너무 축축해요.
Yeah, now I know
아, 이렇게 자전거를 탈 때마다 사고 싶은 게 생겨가지고 큰일이에요, 큰일 지금.
the time I got, it is just enough to get by.
돈이 너무 많이 돈도 많이 못 버는데 너무 많이.
Yeah, it is just enough to get by.
지금 거의 뭐 과소비의 막 대장 정도로 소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요즘. 근데 뭐 또 벌려고, 아니, 쓰려고 버는 거니까 내년에는 못 벌 텐데 벌 때 써야죠 뭐. 언제 쓰겠어.
Sometimes I understand I'm making all the wrong demands in life.
시원하다. 시원해서 좋다.
It never
아, 햇볕 밑에 있다가 이렇게 그늘에 달리니까 마음도 살 것 같아요.
한 번도 쉬지 않고 오다가 남은 길이 오십 퍼센트 정도 된다기에 잠시 멈추었다. 사진도 찍고 얼마나 갈 길이 남았는지 여기는 어디쯤인지 찾아보았다. 이날 생눈으로 자전거를 탔는데 볕이 너무 강해서 눈을 뜨기 어려운 구간도 있었다. 안구의 타격은 물론이거니와 눈주름도 꽤 생길 것 같다. 눈 건강을 위해서라도 고글은 꼭 필요해 보인다. 이렇게 소비의 이유가 하나 생겼다. 자전거 핸들바 가방도 나중에 필요하면 사자고 미뤄뒀는데 당장 사야겠다. 안 사야 할 이유는 돈밖에 없고 사야 할 이유는 이렇게 많으니 내가 사야지 어쩌겠나. 나름 검소하다는 이야기를 듣는 편인데 내가 이렇게 물욕이 많았나 깨닫는 요즘이다. 아, 나의 진짜 숨겨져 있던 물욕 정말 감당 안 된다. 가방은 오르트립이라는 제품으로 보고 있는데 가방이 무려 십만 원이 넘는다. 누군가는 가격 대비 괜찮다고 할 수 있지만 가방에 이만 오천 원 이상 써본 적 없는 나로서는 거의 명품 가방인 셈이다. 여하튼 나도 이번 기회에 사본다. 내 기준 명품 가방. 예이.
대충 아무거나 사면 될 텐데 이 자전거 관련해서는 왜 아무거나가 안 되는지 내가 정말 자전거를 꽤 좋아하게 된 것 같다.
제가 길 치여서 여기서 꽤 헤맸는데 여기는 동네가 어느 동네인지는 나중에 봐야 될 것 같은데 수지? 경기도 수지인 것 같아요. 슬슬 배가 고픕니다. 날씨 진짜 좋다.
They were in high school when they met, and things got kinda awkward. With sparks in the air. He would stare at her in class, and she would try to act cool. But it was obvious, like, ooh, they would be together, ooh.
지난번 핸드폰 배터리가 방전된 것에 교훈 느껴 한동안 안 쓰던 보조 충전기를 일부러 가져왔는데 보조 충전기에 충전이 안 돼 있다. 아, 역시 나의 준비성은 알아줘야 된다. 밥도 먹고 핸드폰 충전도 부탁할 겸 근처 식당을 알아봤다. 마침 내가 좋아하는 인도 식당이 있었다. 식당 이름이 난인데 이름부터 인도 느낌이 물씬이다.
여기가 이 효원공원의 랜드마크인가 봐요. 정한 곳이다. 월화원. 와. 샤워한다, 샤워.
일 인 탈리 세트가 있었다. 세트에 있는 라시를 짜이로 바꿀 수 있냐고 물었는데 그건 안 된다 그래서 짜이를 따로 시켰다. 핸드폰 충전을 부탁드렸는데 흔쾌히 해주셨다. 식당 분위기가 몹시 인도 인도스러워서 마음에 들었다. 스물세 살 때 배낭여행을 육 개월간 다녀온 적이 있다. 그중 삼 개월은 인도에 있었다. 인도는 내 첫 해외여행지이자 배낭여행지이다. 그때는 마음만 먹으면 다시 인도에 올 수 있을 것만 같았다. 그래서 그 유명하다는 타지마할도 안 가봤는데 스물세 살을 마지막으로 인도는 다시 찾지 못했다. 당시 어땠는지 기억은 잘 안 난다. 팔 년이 지나는 동안 그때 그 시절 무슨 일이 있었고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다 잊어버렸다. 여행을 한참 가고 싶었지만 못 가던 시기가 있었는데 여행이 어찌나 가고 싶던지 스물세 살의 내가 부러울 지경이었다. 여하튼 인도를 생각하면 여러 가지 감정이 떠올라서 인도 식당을 보면 반갑고 인도 음식을 먹으면 어렴풋이나마 인도를 여행했을 때가 생각난다. 좀 기다리자 음식이 곧 나왔다. 와, 한눈에도 진짜 먹음직스러워 보였다. 탈리는 우리나라로 치면 인도 백반 정식이다. 커리와 난, 병아리콩, 샐러드, 탄두리 치킨, 라시로 구성돼 있다. 이어서 나온 짜이도 인도에서 먹었던 맛과 비슷했다.
네, 저는 지금 배가 터지도록 먹고, 아, 난이 진짜 맛있어요. 엄청 금방 해가지고 완전 고소하고 맛있고 쫀득쫀득하고 진짜 여기는 이거 먹으러 수원 왔다 할 만큼 진짜 최고. 여기 난지 완전 강추합니다. 배가 너무 불러서 이제 집에 갈까 하다가 여기서 화성행궁이 십오 분이면 간대요.
진짜 최고다.
I wish you could see yourself just sitting there on my chair. I'm staring at you, you don't even notice. Should've told you straight away.
나 여기 밖에서 봤을 때 이 사람도 한복 입고 있는 진짜 사람들인 줄 알았어. 아, 이 더운 날 한복 입고 고생한다 했는데. 예, 안녕하세요. 수원 화성입니다. 네, 덥죠? 야, 오늘 날씨 대박. 날씨 진짜 대박. 제가 일하는 곳 근처에 경복궁이 있어가지고 덕수궁이랑 가끔씩 점심때 산책으로 사람들이랑 경복궁이랑 덕수궁 가기도 하는데 여기는 또 다른 수원 화성은 또 다른 멋이 있네요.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이런 데 걸으면 그냥 기분 차분해지고 평온해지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거니면 참 좋겠네. 시원하다. 야간 개장도 한대요. 그래서 야간에 오면 진짜 더 예쁠 것 같아요. 와, 날씨 대박이다. 와, 여기가 이제 인생컷 찍는 데인가 보다.
Put your arms around me and I'll let you know how it feels.
오늘은 날씨가 다 한 날입니다. 이제 저는 수원 화성을 다 돌아보고
When I see you
집에 갈 예정이에요.
comes when I fall and time goes slow, I fall into you. I fall into you. Hey, I wish I could show you more, 'cause baby you deserve some more. But still you're here and that's what I adore. Should've told you straight away everything I have to say.